여잔데 공부해서 뭐해? 공장 보내던 엄마 파산한 오빠 데리고 빌러 왔길래 미싱기 앞에 앉혔습니다. 세월이 참 야속하다고들 하지만 어떤 이에게는 그 세월이 한이 서린 칼날 같기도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시골 마을의 작은 부엌대기에서는 매캐한 연기와 함께한 소녀의 꿈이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엄마 춘자는 서슬 퍼런 눈으로 딸 지혜의 대학교 수험표를 아궁이 불길 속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지혜는 비명을 지르며 타들어가는 종이 조각을 잡으려 했지만 춘자의 매몰찬 손길이 지혜의 뺨을 먼저 내리쳤습니다. 춘자는 독기 어린 목소리로 지혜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가시나가 대학은 무슨 얼어 죽을 대학이야? 내 오빠가 우리 집안 기둥인 거 몰라? 너는 가서 공장 일이나 해서 오빠 등록금이나 보태.
지혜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엄마를 바라보았지만 춘자의 눈에는 오직 아들 진수뿐이었습니다. 옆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오빠 진수는 미안해하기는커녕 지저분한 구두를 지혜 앞으로 툭 던졌습니다. 진수는 코웃음을 치며 아주 거만하게 지혜에게 명령했습니다.
야, 공순아, 울 시간에 내 구두나 깨끗하게 닦아놔라. 내일 서울 갈 때 신고 가게.
지혜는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 속에서도 바닥에 떨어진 구두를 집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춘자는 지혜의 짐 가방을 문 밖으로 내던지며 당장 상경하는 공장 버스를 타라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그렇게 지혜는 꿈도 미래도 빼앗긴 채 차가운 공장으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십수년의 세월 동안 지혜는 손마디가 굵어지도록 미싱을 돌리고 밤잠을 줄여가며 원단을 공부했습니다. 자신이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하나 참아가며 번 돈은 꼬박꼬박 고향집 엄마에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 돈들은 지혜의 미래가 아닌 오빠 진수의 도박빚과 허세 섞인 유학 자금으로 탕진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은 참 불공평해 보였지만 지혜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만의 패션 브랜드를 키워 마침내 강남 한복판에 우뚝 섰습니다. 이제 지혜는 더 이상 울보소녀가 아닌 수백 명의 직원을 거느린 위풍당당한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반면 가문의 기둥이라던 진수는 알량한 머리만 믿고 코인에 손을 댔다가 집안 전체를 파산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길거리에 나앉게 된 춘자와 진수는 염치라는 것을 아예 국 끓여 먹었는지 지혜의 성공 기사를 보고 눈을 빛냈습니다. 지혜는 사옥 로비에서 소란을 피우며 바닥에 드러누운 춘자와 진수의 모습을 씨씨티비 화면으로 가만히 지켜보았습니다. 지혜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곁에 있는 비서에게 아주 특별하게 제작된 계약서를 가져오라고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로비에서 대성통곡을 하던 춘자와 진수는 지혜의 안내를 받아 화려한 브이아이피 응접실에 입성했습니다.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 곡소리를 내던 춘자는 번쩍이는 금장 장식들을 보자마자 눈물이 쏙 들어갔습니다. 진수 역시 천장에 매달린 화려한 샹들리에를 보며 입을 다물지 못하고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하지만 지혜가 방으로 들어오자 진수는 언제 그랬냐는 듯 미간을 찌푸리며 대뜸 책상을 쾅 내리쳤습니다. 진수는 삿대질을 하며 아주 뻔뻔하게 지혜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야, 너 동생 맞냐? 오빠가 춥게 생겼는데 너 혼자 여기서 호의호식하고 있어? 당장 내 빚부터 해결해.
춘자도 옆에서 진수의 손을 맞잡으며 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지혜야. 내가 잘 된 것도 다 오빠 덕이야. 다 오빠가 대학 가서 가문 기둥 노릇하느라 내 길을 살려준 덕분 아니겠니?
지혜는 속이 뒤집어지는 기분이었지만 오히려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모자를 식탁으로 안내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최고급 한우 고기가 꽃처럼 피어난 채 가득 차려져 있었습니다. 지혜는 고기를 춘자의 앞접시에 놓아주며 아주 다정하게 속삭였습니다.
엄마, 오빠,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일단 드시면서 천천히 이야기해요.
진수는 입가에 기름을 묻혀가며 고기를 허겁지겁 집어먹더니 벌써 외제차 카탈로그를 꺼내 뒤적거렸습니다. 춘자는 지혜의 명품 가방을 슬쩍 만져보더니 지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진수에게 귓속말을 했습니다.
얘 진수야, 이지혜 저거 완전히 마음 풀린 것 같다. 기회 봐서 인감도장만 훔치면 이 빌딩 다 우리 거다.
모자는 지혜의 돈으로 다시 예전처럼 떵떵거리며 살 생각에 벌써 어깨춤이 절로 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방 구석구석에 설치된 도청기와 카메라가 자신들의 추악한 대화를 다 기록하고 있다는 걸 꿈에도 몰랐습니다. 지혜는 밖에서 그들의 음모를 전부 들으며 차가운 얼음물로 타오르는 분노를 식혔습니다.
잠시 후 돌아온 지혜는 아주 인자한 표정으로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 하니 자립을 돕겠다는 확인서에 지장부터 찍어주세요.
지혜는 상냥하게 말했습니다. 눈앞에 소고기와 돈다발에 눈이 먼 춘자와 진수는 뒷장의 무서운 조항들은 읽어보지도 않은 채 덥석 지장을 찍고 말았습니다. 지혜가 약속한 강남 펜트하우스로 향한다는 생각에 춘자와 진수는 리무진 안에서 샴페인까지 터뜨리며 기분을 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도심의 불빛은 점점 멀어지고 차창 밖으로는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공장지대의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리무진이 멈춰선 곳은 강남의 빌딩이 아니라 십오 년 전 지혜가 눈물을 흘리며 미싱을 돌리던 바로 그 낡은 섬유 공장이었습니다. 차 문이 열리자마자 진수는 코를 찌르는 기름 냄새와 먼지에 인상을 쓰며 밖으로 튀어나왔습니다. 진수는 뒤따라 내리는 지혜를 향해 눈을 부라리며 사기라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야, 이지혜. 여기가 무슨 펜트하우스야? 미쳤어? 당장 강남으로 차 안 돌려놔!
지혜는 화려한 코트를 벗어 던지자 그 안에 입고 있던 빳빳한 작업복을 드러내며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오빠, 여기가 바로 오빠랑 엄마가 보냈던 내 펜트하우스였어. 이제 오빠가 여기서 머리 대신 몸으로 빚을 갚을 차례야.
지혜는 경악하는 춘자에게 기름때 묻은 앞치마를 던졌습니다.
여자는 공부할 필요 없다며?
지혜는 대학 나온 엘리트 오빠에게는 이 공장에서 가장 험하고 위험한 기계 정비직을 직접 배정해 주었습니다. 춘자는 딸의 무서운 눈빛에 뒷목을 잡고 쓰러지는 시늉을 했지만 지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얼음물을 끼얹었습니다. 지혜는 이들의 스마트폰을 그 자리에서 압수하고 공장 정문을 거대한 자물쇠로 굳게 잠가버렸습니다. 진수는 담벼락을 넘으려 발악했지만 이미 지혜가 고용한 덩치 큰 보안요원들이 철통같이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지혜는 이들이 머물 기숙사라며 곰팡이가 가득하고 에어컨도 없는 좁아터진 쪽방으로 모자를 밀어 넣었습니다. 춘자는 바닥을 치며 통곡했지만 지혜는 무심하게 시계를 보더니 새벽 오시 출근이니 잠이나 자두라고 경고했습니다. 지혜는 공장 전체 스피커에 마이크를 대고 온 동네가 떠나가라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내일부터 우리 공장에 아주 귀한 장남이랑 엄마가 새로 취직했으니까 다들 엄하게 가르쳐주세요.
진수는 창살 없는 감옥 같은 방 안에서 문을 두드려 보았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밤 공기뿐이었습니다.
지혜는 어둠 속에 잠긴 공장을 뒤로하며 십오 년 전 자신이 느꼈던 그 막막함을 이제야 모자에게 선물했다는 생각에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남은 건 화려한 강남의 꿈이 아니라 내일 새벽부터 시작될 처절한 미싱 소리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동이 트기도 전인 새벽 오시 고요한 공장을 찢어놓는 듯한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춘자와 진수는 영문도 모른 채 자다 말고 헐떡이며 공장 마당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지혜는 높은 단상 위에 서서 먼지 묻은 작업복을 입은 두 사람을 아주 싸늘한 시선으로 내려다보았습니다. 진수는 욱하는 성질을 못 이기고 지혜에게 달려들려 했지만 보안요원들의 힘에 눌려 바닥에 처박히고 말았습니다. 지혜는 바닥을 기는 진수에게 기름때가 절은 걸레를 던져주며 비릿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오빠, 대학 나온 머리로 이 기계들이 왜 멈추는지 연구 좀 해봐. 오늘 정비 못 끝내면 저녁은 물 한 잔도 없어.
진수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무거운 원단 뭉치를 짊어지고 허리가 끊어질 듯한 고통에 비명을 질렀습니다. 춘자 역시 수백 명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먹을 거대한 솥단지 앞에 서서 땀을 비오듯 흘려야 했습니다. 춘자는 뜨거운 불길 앞에서 국자를 휘저으며
내가 어쩌다 이런 팔자가 됐냐?
고 통곡하며 가슴을 쳤습니다. 지혜는 식당을 찾아가 춘자가 만든 국을 맛보더니 간이 안 맞는다며 그 자리에서 국통을 엎어버렸습니다. 지혜는 춘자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쏘아붙였습니다.
엄마가 그랬지? 여자는 살림이나 잘하면 된다고. 근데 이것도 못해?
진수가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몰래 빵을 훔쳐 먹으려다 지혜에게 발각되자 지혜는 가차없이 그를 독방에 가두었습니다. 지혜는 배고파 울부짖는 오빠를 향해 과거 자신이 배고픔을 참고 미싱을 돌리던 시절의 일기를 크게 낭독했습니다. 진수는 동생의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자존심이 뭉개지는 기분에 벽을 머리로 들이받으며 울부짖었습니다. 춘자는 아들의 고생을 차마 못 보겠다며 지혜의 구두를 붙잡고 한 번만 봐달라고 애걸복걸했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그 손을 매정하게 뿌리치며 춘자가 과거 자신에게 했던 욕설들을 그대로 되돌려 주었습니다. 지혜는 매시간 생산 실적을 전광판에 띄워 진수와 춘자의 무능함을 공장 전체에 광고하며 모욕을 주었습니다.
진수는 이제 외제차 핸들 대신 쇠지렛대를 잡고 기름 범벅이 된 채 기계 밑을 기어다녀야 했습니다. 지혜는 이 모든 처참한 광경을 하나도 빠짐없이 카메라에 담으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효도 일기라는 제목으로 올렸습니다. 지혜의 차가운 눈동자 속에는 십오 년 전 아궁이에서 타오르던 분노가 이제야 비로소 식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지옥 같은 공장 생활이 한 달을 넘기자 진수는 어떻게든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비열한 머리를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진수는 지혜가 잠시 서울 본사로 자리를 비운다는 소식을 듣고는 춘자에게 보안실 전원을 차단하라는 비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춘자는 아들을 탈출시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경비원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 벌벌 떨리는 손으로 배전반 레버를 내렸습니다. 공장의 불이 일제히 꺼지자 진수는 미리 봐두었던 지혜의 개인 집무실로 잠입해 금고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진수는 지혜의 법인 인감과 비자금만 손에 넣으면 다시 도박판에서 대박을 터뜨려 복수할 수 있다는 망상에 사로잡혔습니다. 드디어 금고 문이 열리고 진수가 돈다발을 움켜쥐려는 찰나 공장 전체에 귀를 찢는 듯한 비상경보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갑자기 사방에서 서치라이트가 진수를 비추었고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공장 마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당황한 진수의 앞에 어둠을 뚫고 걸어 나온 사람은 서울에 갔다던 지혜와 차가운 눈빛의 경찰들이었습니다. 지혜는 바닥에 떨어진 인감도장을 구두로 짓밟으며 벌벌 떠는 진수를 비웃듯이 내려다보았습니다.
오빠, 대학까지 나와서 고작 생각한 게 도둑질이야? 이건 가족 간의 문제가 아니라 명백한 특수절도죄야.
춘자는 경찰에게 끌려가는 아들을 보며 지혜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길바닥에서 머리를 찧으며 빌기 시작했습니다. 지혜는 기다렸다는 듯이 품 안에서 미리 준비한 추가 강제노동합의서와 채무 변제 계약서를 꺼내 들었습니다. 지혜는 감옥에 가서 평생 빨간 줄을 긋고 살 것인지 아니면 이곳에서 십 년 동안 무보수로 일할 것인지 선택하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진수는 차가운 수갑의 감촉에 오줌을 지릴 정도로 겁에 질려 지혜가 내민 계약서에 눈물 콧물을 쏟으며 지장을 찍었습니다. 춘자 역시 아들을 감옥에 보낼 수 없다는 지혜의 협박에 못 이겨 공장의 온갖 굳은 일을 평생 도맡겠다는 서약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지혜는 이제 법적으로도 이들의 신체를 완전히 구속할 수 있는 완벽한 족쇄를 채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혜는 경찰들을 돌려보낸 뒤 허탈하게 주저앉아 있는 모자에게 아주 무시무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일부터는 쉬는 시간도 없어. 오빠가 훔치려 했던 인감도장 무게만큼 오늘 밤새도록 원단 나르고 반성해.
진수는 밤하늘을 향해 절규했습니다. 지혜는 이제야말로 가문의 권력이 아들이 아닌 능력 있는 딸에게 완전히 넘어왔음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공장의 풍경은 예전과는 몰라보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가장 먼저 공장 문을 열고 마당을 쓰는 사람은 다름 아닌 기름때 절은 작업복 차림의 진수였습니다. 진수는 이제 세련된 정장 대신 손때 묻은 미싱대 앞에 앉아 바늘귀를 꿰는 것이 가장 익숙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춘자 역시 과거의 화려한 옷차림은 온데간데없고 머리에 수건을 질러맨 채 식당에서 산더미 같은 설거지를 해치웠습니다. 지혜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공장을 방문해 고압적인 자세로 진수가 만든 옷들의 마감 상태를 꼼꼼히 검사했습니다. 지혜는 실밥 하나가 튀어나온 것을 발견하자마자 진수의 머리를 서류 뭉치로 툭 치며 싸늘하게 꾸짖었습니다.
오빠, 대학에서 전공한 게 겨우 이거야? 이따위로 만들어서 내 브랜드 망칠 셈이야? 오늘 저녁은 굶어.
진수는 예전 같으면 불같이 화를 냈겠지만 이제는 지혜의 눈빛만 봐도 몸을 벌벌 떨며 고개를 조아렸습니다. 춘자는 아들이 구박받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지만 지혜의 서슬 퍼런 기세에 눌려 입도 뻥긋하지 못했습니다. 지혜는 진수가 뼈 빠지게 일해서 번 월급을 단 한 푼도 내주지 않고 곧장 진수의 사채 빚을 갚는 데 송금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공장 식당에서 땀 흘리는 춘자를 보며 딸 덕분에 노후 대책 확실히 세우셨네라며 은근슬쩍 비아냥거렸습니다. 춘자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얼굴이 화끈거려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지만 지혜가 정해준 할당량을 채우느라 바빴습니다. 지혜는 이 공장을 사회적 기업으로 등록하여 가족 경영의 개과천선 모델로 언론에 대대적으로 홍보하기까지 했습니다. 진수는 텔레비전에 나오는 지혜의 화려한 모습을 보며 자신이 무시했던 공순이의 삶이 얼마나 지독했는지 뼈저리게 실감했습니다. 진수는 밤마다 기숙사 좁은 방에서 옛날에 자기가 동생에게 했던 만행들을 떠올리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공장 안에는 오직 지혜의 발자국 소리만이 울려 퍼졌고 진수와 춘자는 그 소리에 맞춰 숨을 죽이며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겨울바람이 공장 틈새를 파고들 무렵 지혜는 진수의 모든 사채 빚이 청산되었다는 통지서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진수는 이제 자유의 몸이 되는 줄 알고 부푼 기대를 안으며 지혜의 구두 앞에 조아렸습니다. 지혜는 통지서를 진수의 얼굴에 던지며
빚 다 갚았으니 이제 내 마음의 빚을 청산할 시간이야.
이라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춘자는 옆에서 손을 비비며
이제 우리 아들 서울 가서 다시 시작하게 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지혜는 비웃음을 흘리며 품 안에서 십오 년 전 자신이 피눈물을 흘리며 썼던 낡은 일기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지혜는 춘자에게 자신이 공장에서 손가락이 잘릴 뻔하며 번 돈을 보냈을 때 엄마가 그 돈으로 진수에게 외제차를 사줬던 날의 기록을 읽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춘자는 부들부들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만행이 적힌 글자들을 읽어내려가며 수치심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지혜는 무릎을 꿇고 비는 춘자를 내려다보며
엄마, 그 눈물 예전에 내 수험표가 타들어갈 때 흘린 눈물보다 가벼워 보여.
라고 일갈했습니다. 지혜는 그 자리에서 공장의 소유권을 전문 경영인에게 넘기는 서류에 사인하며 진수와 춘자를 평생 직원으로 고용 승계해버렸습니다. 진수는 이제 평생 지혜의 그늘 아래서 최저임금을 받으며 공장을 지켜야 하는 종신 일꾼의 낙인이 찍혔습니다. 지혜는 마지막으로 춘자에게
여잔데 공부해서 뭐하냐더니 이제 여자가 세운 공장에서 남자가 미싱질하는 소감은 어때?
라고 쏘아붙였습니다. 춘자는 대답 한마디 못한 채 바닥만 긁었고 지혜는 미련 없이 뒤돌아서서 화려한 고급 승용차에 올라탔습니다. 진수는 멀어지는 차 뒷공무니를 보며
지혜야, 잘못했어.
라고 고함을 쳤지만 지혜는 백미러조차 보지 않았습니다. 지혜는 차 안에서 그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부모와 오빠의 연락처를 차례차례 차단하고 영구 삭제했습니다. 그녀의 휴대폰에는 이들이 노동으로 갚은 마지막 원금이 장학재단 기부금으로 이체되었다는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지혜는 창밖으로 보이는 공장의 굴뚝 연기를 보며 십오 년 동안 가슴에 맺혔던 응어리가 비로소 씻겨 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장에 남겨진 진수는 이제 동생의 돈을 갈취할 꿈 대신 내일 아침 먹을 식단표를 걱정하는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춘자는 아들의 대학 졸업장이 아닌 지혜가 준 공장 작업복을 품에 안고 엉엉 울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탓했습니다. 지혜는 이제 가문의 장녀라는 굴레를 완전히 벗어던지고 오직 자신만을 위한 인생의 주인공으로 거듭났습니다. 강남으로 향하는 지혜의 차 뒤로 평생을 약속했던 모자의 처절한 미싱 소리만이 공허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세계적인 패션 도시의 화려한 조명 아래 지혜는 수많은 취재진의 카메라 세례를 받으며 당당하게 런웨이를 걸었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이제 공순이라는 비하가 아닌 K 패션의 신화라는 눈부신 수식어가 따라붙었습니다. 같은 시각 지혜의 성공 소식이 담긴 낡은 텔레비전 앞에는 기름때에 절은 진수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진수는 한때 자신이 무시했던 동생의 화려한 모습을 보며 굳은 살 박인 손으로 연신 헛기침을 내뱉었습니다. 식당 구석에서 바닥을 닦던 춘자는 화면 속 지혜와 눈이 마주친 것만 같아 황급히 고개를 숙이고 걸레질에 열을 올렸습니다. 공장 벽면에는 지혜가 직접 쓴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아라는 대형 문구가 주홍글씨처럼 그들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지혜는 화려한 파티장에서 샴페인을 마시며 더 이상 고향집에서 걸려오는 구걸 전화에 가슴 졸이지 않았습니다. 진수는 이제 외제차 리스비를 걱정하는 대신 오늘 미싱 할당량을 채워야 받을 수 있는 소시지 반찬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춘자는 아들을 대학 보낸 것이 가문의 자랑인 줄 알았으나 결국 그것이 가문을 망친 재앙이었음을 뼈저리게 통감했습니다. 지혜는 비행기 일 등석에 몸을 싣고 구름 위를 날며 십오 년 전 아궁이에서 타버린 수험표의 죄를 완전히 털어냈습니다. 공장의 시계는 멈추지 않고 돌아갔고 진수와 춘자는 지혜가 설계한 노동의 감옥 안에서 성실하게 늙어갔습니다. 지혜는 자신의 개인 계좌에 쌓인 막대한 부를 보며 가난하고 영리한 소녀들을 위한 장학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가족이란 피를 나눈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함께 땀 흘리는 동료들이었습니다. 진수는 밤마다 손가락에 박힌 바늘 흉터를 보며 동생에게 던졌던 그 구두가 자신의 목줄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춘자는 매일 아침 공장 마당을 쓸며 지혜가 가끔 던져주는 차가운 용돈 한 푼에 감지덕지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지혜는 이제 과거의 슬픈 일기를 덮고 오직 자신의 의지로만 채워질 찬란한 미래의 페이지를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은 장남이 최고라고 외쳤지만 결국 끝까지 살아남아 승리한 것은 차별을 실력으로 짓밟은 딸이었습니다. 지혜의 성공 신화는 연일 뉴스에 오르내렸고 그럴 때마다 진수와 춘자의 미싱 속도는 두려움에 더욱 빨라졌습니다. 오빠는 대학 나왔으니까 이 정도 고생은 아무것도 아니지? 라는 지혜의 환청이 공장 천장을 울렸습니다. 완벽한 복수와 시원한 참교육을 마친 지혜의 미소 뒤로 공장의 미싱 바늘은 오늘도 쉴 새 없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